사 번 문제. 그림 가는 연직 위로 상승하고 있는 엘리베이터 안에 정지한 사람 A가 저울 위에 올려놓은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, 나는 엘리베이터의 속력 V를 시간 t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. 이때 A가 측정한 물체의 무게는 티 제로일 때 더블유 제로이고 영에서 이 티 제로일 때는 W이다. 자, 현재 나에서 엘리베이터의 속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보자면 영에서 이 티인 이 순간에는 현재 기울기가 플러스 방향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물체의 운동 방향에 대해서, 엘리베이터의 운동 방향에 대해서 플러스 방향이므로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 엘리베이터는 속도가 점점 가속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가속도가 현재 윗방향으로 이 엘리베이터에 작용하고 있으므로 가속되는 좌표계 내에서 이 내부에 있는 이 물체의 경우는 어, 윗방향에 알짜 힘이 작용하는데 반대되는 방향, 아랫방향으로 관성력이 작용하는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. 따라서 A가 볼 때 물체의 무게는 W라고 보이게 된다는 것은 원래 무게보다 관성력의 크기가 더해진 무게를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W는 원래의 무게보다 관성력의 크기가 더해졌기 때문에 더 큰 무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기역은 맞는 말이 되고요. T는 티 제로일 때 물체에 작용하는 관성력의 크기를 A가 측정한 값은 더블유 마이너스 더블유 제로이다. 자, 티 제로일 때는 이 티 제로와 영의 사이 값이기 때문에 관성력의 크기, 이 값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W에서 더블유 제로를 뺀 값이면 되겠죠. 맞는 말입니다. 자, 사 티 제로에서 오 티 제로 사이일 때 아, 엘리베이터에 대해 정지한 좌표계에서, 자, 무엇에 대해 정지한 좌표계라는 말은 그 안에 타고 있는, 어, 타서 정지해 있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관측한 A에 작용하는 관성력이 연, 어, 연직 아랫방향이다. 자, 현재 사 티에서 오 티일 때는 지금 이 엘리베이터가 아래쪽으로, 어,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, 어, 속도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따라서 힘의 방향이 아랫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. 그렇다면, 어, 사 티 제로에서 오 티 제로 사이에서는 현재 아래쪽으로 가속도를 받고 있기 때문에 관성력의 방향은, 어, 원래 이 물체에 작용하는 음, 지금 아랫방향으로 관성, 아랫방향으로 알짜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관성력은 이 외부에서 받고 있는 관성력에 대해서, 외부에서 받고 있는 힘에 대해서 반대 방향으로 관성력이 작용합니다. 따라서 이때 가속도는 윗방향으로 관성력이 작용하는 것으로 인지가 되어 여기 아래쪽에 물체의 무게에 대해서 관성력의 크기를 뺀 값이 바로 이 측정되는 물체의 무게로, 무게로 어, 됩니다. 따라서 관성력의 방향은 윗방향이 되겠죠. 디귿은 틀렸습니다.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